시중에 LED 헬멧, 이 헬멧을 쓰면 머리가 좀 나고 좋아진다, 탈모가 좋아진다라는 기기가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의 이제 프라엘이나 셀리턴 이런 기기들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탈모 치료에 있어서 LED 기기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근거가 있는 치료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컷. 이거 쓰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약간 자괴감 들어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드라마틱하게 그렇게 되지는 않죠.
아, 좋아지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자, 우선 이런 이론적 근거를 보면 이 엘이디를 활용한 것은 Low Level Light Therapy, 엘엘엘티라고 부르는 저준위 광선 치료입니다. 이 저준위 광선 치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했었는데 가장 대표적인 그 연구 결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한 연구인데요. 남자, 여자 각각 한 백 명 이상을 대상으로 이러한 엘이디를 그 활용한 탈모 치료를 했을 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본 연구입니다. 미국 케어맥스의 레이저 콤이라는 제품을 사용한 연구입니다. 이런 빛처럼 생겨가지고 엘이디를 쏘는 램프를 안에 많이 지니고 있어서 십 분 동안 이렇게 빗어내야 되는, 좀 되게 불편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이러한 그 빛 형태가 이제 초기의 모델이었습니다. 이십육 주 동안 일주일에 세 번, 그리고 한 번 사용할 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탈모 환자군에서 이러한 기계를 사용한 군과 기계는 똑같이 생겼는데 엘이디가 나오지 않은 그러한 기계를 사용한 군, 그리고 대조군이죠. 이렇게 두 개를 비교했을 때 결과가 사용한 군이 사용하지 않은 군에 비해서 월등히 탈모가 좋아졌다, 모발의 밀도가 증가하고 모발의 두께가 증가했다 라는 그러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방금 소개시켜드린 논문 외에도 사실 이러한 엘이디를 활용했을 때 어, 탈모에서 도움이 많이 됐다라는 논문들이 꽤 있습니다. 기전은 아직 정확히 모르지만 이 엘이디가 두피에 있는 스템 셀을 자극시켜서 모발이 다시 나게 하고 모발의 그 성장을 더 촉진시켜서 결과적으로 모발의 밀도가 증가하고 모발의 두께가 증가하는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러한 걸 바탕으로 어, 남성 탈모와 여성 탈모 모두에게서 어, 이러한 LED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현재까지의 연구 결과입니다. 그렇긴 한데 어느 정도로 도움이 되느냐, 기존 치료보다 월등히 더 좋은 것이냐를 사실은 더 봐야 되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LED 치료는 보조적인 치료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제 남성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첫 번째 치료가 먹는 약인데요. 피나스테라이드나 듀타스테라이드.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먹는 약이 아직 확실히 나온 게 없어서 마이녹실이라는 뿌리는 약, 바르는 약 이러한 것들이 이제 첫 번째 치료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비하면 이 LED 치료가 도움이 되긴 하지만 같은 수준으로 효과를 나타내진 않는다. 그래서 보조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제품을 한번 볼게요. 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대기업에서 나오는 프라엘의 메디헤어 그리고 셀리탄의 헤어 알파레이 등이 있는데요. 엘지 프라엘이 약간 이러한 의료기기, 의료 미용기기에 좀 진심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논문을 좀 제가 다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이천이십 년에 연구 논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구 명의 남자 탈모군, 어, 아홉 명의 여성 탈모군을 대상으로 하였고, 결과적으로 좀 더 모발의 밀도도 늘어나고 굵기도 굵어졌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다만 이게 남성 여성을 한꺼번에 비교를 한 건데 약간 구분을 해서 여성 탈모에게서도 확실히 좋아진다라는 연구 결과가 조금 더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연구 논문을 찾아볼 수는 없었는데 뭐 이제 기전이 비슷하다면 비슷한 효과를 좀 기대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가정제품 외에도 병원에서 쓰는 LED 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루트로닉에서 나오는 뭐 힐라이트라든가 이런 건 저희 병원에 있거든요. 여러 가지 이제 모낭 재생주사, 뭐 주사까지 같이 한 다음에 이러한 LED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러한 가정용 기기에 비하면 출력이 훨씬 더 강하고 효과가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가정용 기기는 뭐 이러한 그 병원에 쓰는 의료기기에 비하면 출력은 좀 약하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다, 자주 쓸 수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을 종합하면 첫 번째, 엘이디는 탈모 치료에 있어서 효과가 있는 걸로 보인다. 두 번째, 하지만 이 치료가 어, 남자들이 먹는 경구약이나 여자들이 바르는 약에 비하면 효과가 입증되진 않았기 때문에 보조적인 치료로 활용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국내에서는 엘지 제품이 어, 임상 연구 결과로 효과를 보여줬지만 아직 여성 탈모 단독으로 효과는 없다라는 것이고요. 특히 경구약을 먹기 싫어서 혹은 다른 치료가 하기 싫어서 어, 이러한 제품을 사용한다면 가장 중요한 치료를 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탈모 치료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을 명심하시고 탈모가 심하면 우선적으로 병원을 찾아주시고요. 이러한 기계는 보조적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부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